주일마다 제목이 똑같은 구조입니다. 왜 우리는 뭐 뭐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내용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서 요약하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핵심을 정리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왜 우리는 함께 함께 하는가입니다. 왜 우리는 메시지 할 때마다 빠지지 않고 함께 with, 임마누엘, oneness 이런 말을 합니까? 그 함께는 신앙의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함께가 구원의 내용이요, 능력 있는 삶의 방법이고 모든 일을 누리는 길이 됩니다. 세상에서 어떻게 살면 승리할까요? 함께하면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교회와 함께하고 말씀만 함께하면 세상에서 승리합니다. 내가 예수 믿었다는 것, 구원받았다는 것, 그 축복을 어떻게 확인할까요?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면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하는 물음을, 물음에 대해서 주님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 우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구원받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영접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선물로 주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믿는 자 속에 우리 안에 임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원어대로 보면요, 하나님이 집을 짓고 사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이렇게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받은 구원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러는데 그 구원이 뭐냐 말입니다. 병 낫는 게 구원입니까? 가난하다가 부자 되는 게 구원입니까? 출세하는 게 구원입니까? 그러면은 예수 안 믿어도 출세하고 예수 안 믿어도 건강하고 예수 안 믿어도 잘 삽니다.
구원은 그런 게 아닙니다. 구원은 죄와 저주와 사단과 지옥, 운명 팔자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봐요. 든든한 아버지가 돈이 많고 힘이 있으면 든든할 거 아닙니까? 걱정 안 하겠죠, 자식이. 든든한 사람이 옆에만 있어도 밤길이 무섭지 않잖아요. 그런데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모든 인류의 역사를 그 뜻대로 운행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창조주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이에요. 그게 구원입니다. 그게 우리 안에 실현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세상 것이 음부의 권세가 얼씬도 하지 못하는 권세를 우리가 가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얻은 구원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실 세계복음화의 역사를 미션으로 받았습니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걸 우리에게 살아가야 될 이유로 딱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구원받은 내용과 미션을 이루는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입니다. 구원의 내용도 이거고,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방법도 이거고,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는 힘도 이겁니다. 그게 뭐죠? 그게 함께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게 전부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게 여러분과 내가 받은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게 구원받은 자들의 모임의 공동체인 교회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오늘 찬양한 대로 하나의 선을 이룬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제가 묵상하고 애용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역사를 보면서 저는 혼란당하지 않습니다. 왜요? 이 말씀 때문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외우기 좋으라고 롬 팔이팔이라 그럽니다. 한번 해볼까요? 롬 팔이팔. 놈이 아니고요, 롬입니다. 롬 팔이팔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게 아닙니다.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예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는 일어나는 모든 일, 지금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전부 다 뭘 이루냐? 합력하여 좋게 된다는 겁니다. 그 선을 이룬다는 말이 영어로 good이라고 되어 있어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까 위로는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아래로는 땅에는 증거가 되고 우리에게는 뭐가 될까요? 유익이 되는 겁니다. 이익이 됩니다. 아, 이런 일까지도요? 예, 그렇습니다. 믿고 기다려보세요. 흔들리지만 않으면, 속지만 않으면 지금 당한 어려움이 전부 다 여러분과 나에게 유익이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이 되어서 돌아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전부를 사는 방법을 할 수 있는 힘을 함께 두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함께 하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적 신앙은 어떤 모습일까요? 또 우리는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갖춰야 될까요? 오늘 말씀에 두 가지 신앙 행태가 나옵니다. 하나는 따라다니는 신앙이고 하나는 함께하는 신앙입니다. 따라다니는 신앙은 마술사 시몬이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잘못된 신앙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여러분과 나는 따라다니지 말고 함께하는 신앙 가져야 됩니다. 한번 같이 옆 사람 축복합시다. 따라다니지 말고 함께 합시다. 그게 바람직한 복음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성에 일어난 영적 상황과 분위기를 보십시오. 빌립이 전가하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수많은 사마리아의 남자와 여자들이 무리로 주께 돌아왔습니다. 더러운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고질병, 불치병으로 시달리던 사람들이 치유를 받으니까 온 성에 큰 기쁨이 일어났다고 그랬습니다. 그게 팔 절입니다. 분위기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믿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너도 나도 다 믿겠다고 나섭니다. 그 중에 아주 특이한 한 사람이 덩달아 믿고 세례를 받습니다. 남들과는 전혀 다른 열심으로 따라다닙니다. 그게 마술사 시몬입니다. 사마리아의 복음이 들어오기 전까지 온 도성을 사로잡고 있던 사람이 이 마술사 시몬입니다. 뭘로 그랬을까요? 마술로 온 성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마술로 일어나는 큰 기적을 보고는 사람들이 전부 다 뭐라고 했냐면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랬습니다. 이 마술로 사단의 술수로 하는 줄 몰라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나 복음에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영적인 분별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뭔 역사만 일어나면은 이게 하나님이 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영을 분별하라 그랬어요. 다 믿지 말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마술로 하는 걸 보고도 하나님의 큰 능력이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이 뭐라 그랬습니까? 스스로 나는 큰 자다 이랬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겠지요. 어떤 사람인지를. 이 사람이 마술사 시몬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빌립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니까 사마리아의 영적 판도가 단번에 뒤집어져 버렸습니다. 지금까지 마술사 시몬 자기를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빌립을 따라다니면서 복음의 말씀을 듣습니다. 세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몬도 그 영적 상황과 분위기를 보고 따라합니다. 오늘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니까 빌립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그 다음에 시몬이 나옵니다. 시몬도 믿고 이랬어요. 시몬이 믿은 게 아니고 시몬도 믿었어요. 여러분, 이 따라하는 겁니다. 와 하니까 분위기 따라. 세례를 받은 후에 어떻게 합니까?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여기에 또 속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했겠습니까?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한번 스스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시몬은 왜 믿고 세례를 받았을까? 진짜로 믿은 걸까? 아니면 남들이 다 믿으니까 안 믿으면 왕따 당할 것 같아서 그냥 믿은 건가? 믿은 후에는 어떻게 그리 열심으로 전심으로 따라다닐 수 있었을까? 무엇 때문에? 은혜를 사모했을까? 아니면 다른 특별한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 따라다니면 놀랐다고 그러는데 뭘 보고 놀랬는가? 복음 때문에 놀랬는가? 일어나는 일 때문에 놀라는가? 나중에 결과를 보면은 마술사 시몬은 믿음도 아니고 열심도 아니고 놀람도 전부 다 틀린 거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었습니다. 은혜를 사모함도 아니었고 복음을 따르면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오직 자기 자리를 되찾으려고 하는 틀린 동기와 다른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얼마 안 있다가 예루살렘부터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와가지고 믿는 자들에게 성령 임하도록 기도했습니다. 성령이 기도하니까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그걸 보고 마술사 시몬은 박수를 쳤습니다. 아, 저것 때문이구나. 기도해 주니까 성령이 임하고 저 힘 때문에 저것 때문에 그런 거구나. 그래서 당장 어떻게 했어요? 그동안 마술해가지고 번 돈을 가지고 와가지고 돈을 주면서 내게도 이 능력을 좀 파세요. 나도 다른 사람에게 안수하여 성령 받도록 해주십시오. 베드로가 옛날 같으면 돈 챙기고 그래 해라 이래도 되는데 네가 하나님의 성령을 돈으로 살 줄 생각했구나. 네 돈과 함께 네 은과 함께 망할지어다. 혹시 지금이라도 네 악독에 매여 있는 건데 회개하면 사함을 얻을지 모른다. 기도해라 그랬습니다. 마술사 시몬의 열심은요, 전부 태생적 열심입니다. 뭔가를 하면은 무조건 열심으로 끝을 봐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성격, 여러분 알죠? 그, 그런 열심이에요. 그게 타고난 열심이에요. 신앙생활을 이 타고난 열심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 타고난 열심 가지고 하는 신앙생활을 보고 믿음 좋다고 여러분 감동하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그전에는 전부 자기 하나에게 쏠렸던 관심, 명예, 돈, 영광이 다 빌립으로 넘어가니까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도대체 무엇이 저를 저렇게 할까 말이에요. 그래서 빌립에게 역사하는 비밀을 알아내가지고 빨리 자기가 빼앗기고 잃어버리고 있는 내 자리, 내 영광, 내 명예, 내 이익 되찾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심으로 열심으로 따라다닌 겁니다. 복음도 아니고 하나님 나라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자기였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걸려있는 그대로였습니다. 복음이 아닌 다른 열심은요, 성령에 인도받는 열심이 아닙니다. 그래서 마술사 시몬이 보여준 신앙은 잘못된, 틀린 따라다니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따라다니는 신앙은 어떤 모습입니까? 복음을 듣기는 듣지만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나타나는 표적만 쫓습니다. 따라다니는 신앙은 복음은 듣지만은 자기 동기를 감추고 그 동기를 버리지도 못하고 바꾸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딱 걸리면 폭발해버립니다. 따라다니는 신앙은 열심하지만은 복음이 아닌 자기 욕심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도자 유목사님은 열심히 하는 사람 제일 싫어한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막 부지런한 사람 싫어한다. 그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 세상이 다 열심히 하고 부지런하라고 가르치는데 왜 그걸 그러나 생각했어요. 이게 마술사 시몬이 하는 거예요. 따라다니는 신앙은요, 그러면 열심히 하고 전심으로 했으면 이, 이득이 따라와야 되잖아요. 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신앙 됩니다. 왜 그런지 알지요? 아무리 듣고 열심으로 아무리 해도 혼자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미자립 신앙에 머뭅니다.
그래서 오늘 보십시오. 혼자서 기도 못합니다. 혼자서 기도하지 못하는 신앙, 혼자서 기도할 수 없는 신앙은 하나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것이 없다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에 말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분명히 말해서 네가 하는 일은 악덕이 가득한 거다. 어떻게 하나님의 영을 돈을 주고 살 줄 생각하냐. 그래서 이 시몬이라는 이름에 Y자가 붙으면 시몬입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에 시몬이 그러면은 성직매매입니다. 이게, 이게 시몬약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벗어나려면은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기도해라. 기도하면 사해 줄 거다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 나는 어떻게 돼요? 내 살 길이 내가 잘못된 일을 했고 내가 이게 재앙을 받을 뻔한데 그럼 어떻게 돼요? 기도하니까 기도해야 될 거 아니에요. 회개하고 하나님께 복음으로 돌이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따라다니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기도를 부탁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십시오. 기도를 이렇게 부탁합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지가 해야 될 기도를 주의 종들에게 맡깁니다. 그러니까 따라다니다 보면은 내가 할 수 있는 힘이 없고 능력이 안 생깁니다. 그러니까 정말 필요할 때, 정말 해야 될 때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거 많잖아요. 어려운 일 오면 기도하면 된다는 게 성경의 증거고 우리의 경험이고 신앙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 오면 기도가 안 되집니다. 뭘 따라다니냐 확인해야 됩니다. 마술사 시몬은 하나님 나라의 것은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영원한 미자립으로 끝나버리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은, 복음의 신앙은 함께하는 신앙이라야 됩니다. 언약의 흐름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의 목표를 바라보고 오직 하는 신앙, 그게 함께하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성부 하나님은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받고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말씀을 이루십니다. 지금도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지금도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전 세계에 복음 들어가서 흑암나라를 꺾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우리 안에 영으로 함께 하십니다. 그 사실과 함께하는 신앙, 그게 복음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다른 거 함께 안 해도 돼요. 여러분, 하, 여자는 남자 없으면 외롭고, 어?
남자는 여자 없으면 외롭고, 아, 이거 이러면 안 됩니다. 아, 아무도 없이 내 혼자 있으니까 외로워 죽겠다. 그러면 안 됩니다. 영원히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요, 그 여자 그 남자보다 비교가 안 돼요. 오히려 그 여자 그 남자 때문에 함께하는 하나님 확인 못하고 못 누리고 방해될지 몰라요. 그래서 기도할 때는 뭐라 그랬어요? 각방을 쓰라 그랬어요. 왜요? 너무 같이 붙어있다 기도도 놓쳐버리고 함께하는 하나님도 놓쳐버리면 나중에 축복 다 놓친다니까. 믿는 자가 그저 세상 것 함께라고 하니까 꼭 세상 것 눈에 보이는 거 이거 함께 하려고 하다가 진짜 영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못 누린단 말이에요. 젊은 분들도요, 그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기 위해서 둘이 약간 떨어져 있는 것도 좋아요. 하루에 한 시간씩 각자 방에 들어가서 주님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래 나와가지고 둘이 포럼하면서 하나 되면 그게 찰떡. 목사가 궁합이라 소리를 못하겠고 <laughs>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맨날 텔레비 보면서 둘이 하나 돼가지고 막 저놈 봐라 저놈 봐라 아이고 저래 그러면 안 됩니다. 그, 그 속습니다. 그리고 저 제발 부탁인데 그 여자분들은 그 연속극 너무 많이 보지 마세요. 막 요즘 나오는 여자들 보면 살벌해요. 막 감지르고 막 죽이고, 아이고 무서워서 날 못 보겠더만. 그런 거 보지 말고 말씀 보십시오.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찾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세요. 그래서 함께하는 신앙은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사람의 말을 듣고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성령과 함께하는 신앙입니다. 함께하는 신앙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함께하는 걸음입니다. 함께하는 신앙은 언약의 이정을 건너 전도 제자와 함께 절대 현장을 찾아서 복음으로 살리는 현장입니다. 빌립의 신앙은 따라다니는 신앙이 아니고 함께하셨습니다. 누구예요? 성삼위 하나님과 말씀과 성령과 전도 현장과 함께했어요. 그래서 따라다니는 신앙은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데 빌립은 혼자서 사마리아를 살립니다. 빌립은 혼자서 이 다음에 보십시오. 광야로 가라 그랬습니다. 혼자서 광야로 갑니다.
저는 빌립이 평신도거든요. 네, 목사인 나로서 평신도의 빌립과 스데반을 보면서 참 부럽고 가슴 칠 때가 많습니다. 제가 만약에 사마리아 가서 전도해가지고 빌립이 일어난 역사처럼 온 성이 돌아왔으면 저는 죽어도 사마리아 안 떠납니다. 저 어마어마한 동네가 다 돌아와 버렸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네가 지금 가사에서 광야로 가는 길로 가라 그래요. 두 마디가 없습니다. 주저하지를 않습니다. 그대로 갑니다. 나 같으면 가더라도 물어봤을 거예요. 하나님 증거를 주세요. 이랬을 거예요. 왜 가야 됩니까? 이랬을 거예요. 그 사람도 없는 데인데 이랬을 거예요. 두 말도 안 하고 갔습니다. 하나님이 사마리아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큰 아프리카 대륙을 예비해 놓고 갈급하고 예비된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게 에디오피아 내시예요. 함께하는 신앙은 사람과 함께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성령의 역사와 말씀과 전도 현장과 함께하니까 혼자서도 뭐합니까? 무리가 하는 것보다 더 큰 역사를 하는 겁니다. 이게 마술사 시몬에 따라다니는 신앙하고 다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하는 신앙은 자기 힘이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힘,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신앙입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상황은 어려워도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망설이지 않습니다. 그게 빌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함께하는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기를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니라 복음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함께하는 것을 누릴 수 있느냐? 그게 일일 삼작입니다. 삼오늘의 실천입니다. 오늘의 말씀, 복음 붙잡고, 오늘의 기도, 함께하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오늘의 전도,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사모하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기도 제목이 제일 많이 하는 기도가 뭐냐면은 하, 내가 하나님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거였어요. 요 지금 지나가는 말로 한 말 가운데 주어를 잘 보세요. 주체를. 내가 하나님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이거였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놓쳐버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발버둥을 쳤어요. 그러다가 내가 한 방법을 들었어요.
제주도 초대 선교사였던 이기붕, 이기붕 선교사님 따님이 그 목사님 어, 순교보 영화를 상영하는데 나와서 간증을 하더라고요. 영화하기 전에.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 안 잊어버리려고 오른 이 엄지를 다 이렇게 주먹 쥐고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이런 거예요. 내가 어릴 때 그 말 들으니까 아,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그다음부터 이리 쥐고 다녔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이게, 이게 장애인이지 이게. 그리고 늦게 깨달았어요. 복음을 알고 나니까 내가 하나님과 발부, 하려고 발버둥 칠 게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가 어떤 처지, 어떤 형편, 어느 자리에 있어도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나를 소원해 두고 우리 안에서 능력으로 행하시는 하나님, 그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자꾸 우리가 인본주의 신앙이 뭔지 압니까? 자꾸 내가 뭘 하려고 그래요. 아니에요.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 어떻게 그걸 믿냐? 변치 않는 영원한 말씀에 약속해 놨잖아요. 이 약속은 반드시 뭐가 일어나면 증거가 일어납니다. 보증에는 힘이 따라와요. 여러분, 보증서 쓰면요, 사인하면요, 그 힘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 언약으로 붙잡으면 힘이 따라온다니까요. 믿음의 능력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거 안 하고 자꾸 내 힘으로 뭘 하려고 해요. 그래가 되면은 자기 자랑해요. 나 때문에 되고, 내가 해서 되고, 내가 안 해서 안 되고. 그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거예요. 하루를 반드시 성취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가장 원하시는 현장 살리는 전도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를 살면서 오늘 붙잡은 말씀과 기도, 전도를 현장에서 확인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내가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삼오늘 속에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루를 마무리할 때는 이 모든 일, 이루어지지 않은 일은 이루어지게 하실 하나님을 믿고 맡기고 감사하고, 이루어진 일은 나에게 베풀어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 기쁨을 가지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잠자는 동안에 하나님은 여러분과 내 지친 영혼, 마음, 생각, 육신까지 다 치료합니다. 만약 우리 마음속에 한을 품고 불만을 품고 원망을 가지고 기도, 잠을 자면요, 잠도 잘 안 올 뿐 아니라 잠을 자도 쓰잘데없는 꿈에 시달리다가 그런 동안에 자기 육신 다 망칩니다. 아, 그렇잖아요. 잠이라도 푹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는 길이 뭡니까? 삼오늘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따라다니지 말고 함께 합시다. 여러분, 무엇과 함께 하겠습니까? 세 가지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요, 우리의 안에 함께 하시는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시는 그리스도이신 예수와 함께 하십시오. 그게 with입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지금도 그 이름으로 흑암을 꺾으시고 저주와 재앙에서 건지시고 하나님 역사하시도록 길이 되어주시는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하는 겁니다. 사람과 함께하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는요, 교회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실현이 주님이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아십니까? 교회를 모르고 있고 교회를 우습게 알기 때문에 교회의 복을 놓칩니다. 교회는 머리가 그리스도십니다. 몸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피로 값주고 사셔가지고 어떤 박해 핍박이 있어도 교회는 없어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교회와 함께하는 것이 우리가 함께하는 신앙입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교회와 함께 죽고 교회와 함께 살겠다, 이 마음을 먹으면요, 하나님의 교회는 든든히 서가는 겁니다. 세 번째는 무엇과 함께합니까? 하나님의 가장 원하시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는 현장과 함께하는 겁니다. 이게 전도자입니다. 여러분, 내가 현장 이전에 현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만남, 일, 사건, 문제, 어려움 전부 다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결국에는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다려보시라니까요. 언제 그러느냐 싶으로 하나님이 추억거리로 만들어버린다니까요. 우리는 추억거리가 아니고 증거거리 되게 한다니까요. 기억고 되게 만드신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과 나는 함께하는 신앙으로, 이 복음의 신앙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와 함께하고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현장과 그 속에 내가 있도록 그 언약의 여정 속에 있는 축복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여금 따라다니지 않고 함께하는 마술사 시몬이 아니라 빌립의 신앙을 갖도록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언약으로 새겨져서 세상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그리고 그것이 내 꿈이 되고 내 형상이 되고 내 작품이 되도록 지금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